이게 잘못 누르면 이제 녹화가 꺼졌다 다시 켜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탕화면만 나갔다 오더라도 이제 녹화가 자동대로 중지되었다가 다시 돌아오면 플레이되고 그런 형식이에요. 원래 지금 템들도 이제 입은 템도 바꾸려고 하는데 지금 돈이 60만, 60, 80인가 60밖에 없어서. 아, 나 평타가 진짜 이럴 때. 적들을 모은 후 하나하나 차근차근. 아, 야, 안 죽네. 네임드라고 안 죽는 거 봐. 나의 인수를 받아라. 이때는 스킬을 난사해줘야 돼요. 지금 무엇을 썼기 때문에. 다 썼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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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하하, 잘못 눌렀다. 이것을 기다려 궁도 될까? 아, 궁은 효과를 안 맞나 보네요. 아, 괜히 기다렸네. 호호. 어우, 진짜. 놀다가 죽겠어요, 여기. 오, 1분대. 아. 근데 너무 체력 관리를 너무 이상하게 했더니 죽을 것 같군요. 근데 금방, 오늘은 거의 58, 9까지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울티로 도니까 경험치도 훨씬 잘 주고. 도장 무기. 수락하고.
좋은 물건 골라보시지요.
그래서 물약 먹었어.
다음에 또 봐요.
여기까지거든요. 유닉! 몰라, 씨. Uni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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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que! 그딴 거 없지.
좋은 물건 골라보시지요.
팔아버리자.
그래서
100만원 모았네요. 한 150 정도까지 모으고 다시 무큐를 아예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맞아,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편해. 처음에 저렇게 뭐 막아주는 게 있어야 편하게 때릴 건데, 편하게 버프를 다 한 다음에 때릴 텐데 다 뭐 이렇게 뻥 뚫려 있으니까. 아니, 내 믿지 마. 끌려가면 좋은데 안 끌려가네. 평타도 아이는 아니 마법 데미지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쓸 것 들자. 미리 다 쓰고 공을 미리 쌓아놓고. 이때를 노렸다. 이때를 노렸다. 아씨, 너무 아파. <laughs> 똑같은 게 반대편에도 나타나요. 아, 근데 무큐를 너무 많이 써서 이제 기술이 녹화하는 거라서 자신이 썼던 기술 모든 건 아닌 것 같은데 스킬들을 녹화한 다음에 이제 시간 지나면 나갈 수 있고요. 최대가 6개인 걸로 알고 있어요. 6개 동안 근데 지금 6개인 게 하나밖에 안 찍어서 그런 거지 더 찍으면 아마 더 데미지도 셀 것 같아요. 계속 돌자. 기동대원이면 위쪽까지 한번 돌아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이, 아이. 아니, 한 대를 때려? 파라스코비! 역시 뭐 평타캐가 아닌 그런 것, 아니, 평타로 잡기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안 죽는 거 봐. 보스급이야. 어디 해볼까? 기동대원이 왜 한 마리밖에 없어? 한 10마리, 안 될 것 같으니까 밑에 방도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거의 이 상방이랑 아랫방이랑 거의 약간 뭐였지? 거울 모양처럼 나눠져 있거든요. 탈출기 조금 너무 세. 다음 방도 가볼까? 다음 방 없네. 원래 여기에 리더 도둔이 있어요. 근데 없는 거 보니까 여기 아니면 이제 반대편 방 거기에도 있거든요. 처음 나왔던 방 이제 반대편 이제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인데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없는 경우도 많고 해가지고 그냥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와! 안 맞았어. 아파, 너무 아파, 씨. 그 방, 이제, 아니다. 굳이 받을 필요는 없겠다. 리더 잡을 게 아니면 굳이 할 필요 없겠네요. 받을 필요가.
아하, 반갑습니다. 그래서 기르지 마오.
제발 줬으면 좋겠네. 아까 방 돌았을 때가 9마리 정도였으니까 그냥 돌면 될 것 같아, 이번에 집으로. 아, 저놈의 마방.
아따, 안 맞네. 안 되면 뭐 한 방 정도 더 넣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설마 5마리가 없겠어. 보스까지 있는데. 그냥 돌죠. 굳이 넘어갈 필요도 없을 것 같고. 가자, let's go! Moving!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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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아, 너무 아파. 저것도 복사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 오, 오호, 오지마, 씨. 점프, 저 아까 데미지 안 들어갔잖아. 어디 있나? 오, 오, 오. 위급한 상황에 역시 해주길 잘했네요. 복사하는 기술을 쓰는 게 훨씬 잘한 것 같아요. 아, 어깨. 예전 같았으면 이 방이 수리비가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저거 몇 대 맞을 때마다 아프고 해가지고. 한 번만 더 넣으면 에픽과 함께 다 깰 것 같거든요.
다음에 또 봐요.
오. 뭔가 잘, 이렇게 안 돌아도 될 것 같은데. 호호. 안 줄 수가 없구만. 고민하는 순간 내가 아프네. 오. 턱은 뭐지?
아, 좀, 애들 죽을 때 같이 죽으면 더 맞게 만드네. 아하, 뭔가 떴다. 피해주고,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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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우와, 아. 와, 맞아. 뭐야. 뭐에 맞은 거야. 저기, 점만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아래로도 내려오네요. 아, 피한 줄 알았는데 <laughs> 맞아가지고. 아, 아파. 약간 지금 소리가 렉 걸린 듯 하면서 똑같은 소리가 계속 반복되네. 됐다. 사라졌다.
아, 반갑습니다. 숲에서 기르지 마오.
잠깐 마을로 돌아가서 템 좀 까고. 에이, 별로 안 주네. 항아리도 까볼게요. 에이, 유니크도 안 주면서. 천 좀 주라고. 천을 왜 안 주냐고. 전지는, 저거 한번 써볼까? 이제 겐트 외곽 한 번만 돌고 그냥 카타 돌 걸 그랬나? 아야, 이왕 도는 거 그냥 돌고 가지 뭐. 군대만 안, 아예, 아니지, 못 돌고. 넌 안 오니? 아, 왜 넌 안 오냐고. 오! 안 죽었어. 죽을 줄 알고 일부러 안 썼는데. 끌려가!
이거 딱 많이 뜨네. 아마 풀 돌지 않은 이상 저 캔은 아마 못 깰 것 같아요. 이게 풀 돌아서 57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제 돌았으니까. 얘들아, 57. 피로도가 충분히 있으니까 한 54, 58까지 찍으려나? 각성으로 원투! 이게 그렇게 각성으로도 안 좋아하더라고. 죽어라! 클리어도 뽑아봐야 될 텐데요, 군대 가기 전에. 근데 이제
아하, 반갑습니다.
돈이 뭔지
다음에 또 봐요.
모르겠어.
좋은 물건 골라보시지요. 다음에 또 봐요.
돈만 아니면 할 텐데 말이죠. 아, 지금 이게 스킬이 끝이네요. 뭐 다음 게 없네. 아닌가? 원래 이게 끝인가? 어쩐지 그렇게 할 게 없더라. 그러니까 이 전 스킬들이 센 거지 다음 기술이 없는데. 이거 하나 찍어야지. 스킬 적용하고 기본 승력 뺀 다음에 이걸 찍자. 어디 보자. 증가율 10%. 그냥 이걸 빼. 이게 더 좋을 것 같아. 다 좋아서 일단은 잘 쓰는 걸 해야죠. 이제 남문을 들라고 하네. 남문, 남문. 아, 이 방도 꽤 많이 돌아야 하던데. 그래도 방은 좁으니까.
진짜 기본 기본 데미지도 세니까 좋다. 오! 울티 만들기 참 쉽죠? 뭐만 하면 울팀이. 그러고 보니까 천계에서는 검은 운석이나 푸른 운석 그런 거 모으면 유닉을 살 수 있더군요. 보스 유닉을 아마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나 모으라는 건지. 난 마을로 돌아가서 울티를 돈다. 맞아, 아까 하드니까 쉽게 쉽게 잡혔어. 아닌가? 야, 피가 8줄이야. 왕. 피가 아까 9줄이야. 앞으로 쭉 갈까? 오, 다 온 것 같은데? 세인 애들을 잡는 게 테스트거든요. 여기는 뭐 바뀌는 게 없는데 그래도 헷갈려요. 좀 죽어. 저 세상 한 번 더 돌아야 될 것 같다. I love bye 하지 말고. 방이 없나? 있으면 좋겠다. 보스방을 믿어보죠. 난 보스를 믿어. 있을 거란 나이 있을 거야 아마. 아이, 겁나 때리게 만드네. 보스야 5마리 이상. 6마리. 나이스 됐어. 아, 이때를 노렸다. 좋아. 훗. 나의 엄청난 판단력. 피로도 1 안 남고, 다행이군. 29만. 58? 피로도 영약 사서 한번 빨고, 다음 사탑까지 돌면 59까지는 잘하면 찍을 것 같단 말이에요. 59 찍으면 다행인 거고.
그럼 59 찍으면 거의 이제 하루에 3업씩 할 수 있는 거라서.
황녀님의 소식을 들으셨습니까?
다음 또 60대면 레벨업 상품권을 주던가.